방송 그만 봐, 이 놈아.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clears throat> 우리 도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존경하는 분이야. 너네 왜 웃냐? 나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시작할게요.
오케이.
슈크림빵, 슈크림빵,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 식빵도 필요 없어. 메론빵도 필요 없어. 우리 슈크림빵 I love you. 평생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 새까만 초코우유와 새하얀 슈크림빵의 조합은 너무너무 맛있어요.
하나 더 남았죠? 아니, 다른 사람들은 다 그렇게 행복한데 왜 나는 행복할 수가 없어? 어? 왜 나는 <laughs> 행복할 수가 없어? 아, 모두에게 수출당한다고요? 오늘의 컨텐츠 이름이 뭐라고? 나만 아니면 돼. 내가 말했잖아. 나만 아니면 된다고. 요새 계속 트위치 거지 같아가지고 부릉 Who are you? He's your clone. 계속 그거 나오는데 그 거지 같잖아요, 님들.
<laughs> 뭐 하나 했네. <laughs>
<laughs>
그거 따라한 거였어? 아.
그거 맨날 보기 나 이제 노이로제 걸린다고. 아니, 난 아니, 아, 다 사라져. 야, 불 붙이면 어떡해! 불 붙이면 어떡해! 야! 뭐해! 뭐해! 아! 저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날 주지 말아줘. 죽을 때까지 기다릴 거야. 네가 아무리 뭐라 그래도 난 기다릴 거야. 내일 다시 올게. 내일 다시 올게.
촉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나 형 상처 주게 하는 사람은 허락 못해.
걱정하지 말고.
알지? 나 형 실패한 사람은 허락 못한다. 진짜다.
그래. 술이나 잘. 아, 술 너무 많이 마시지 말고, 새끼야.
뭐 너네 같으면 세연이랑 게임 하고 싶겠냐, 씨. 하나밖에 없는 어? 오빠가 갑자기 결혼한다는데 니네 같으면 하고 싶어?
너만 모르게 나는 아직 너와 열애 중.
괜찮아. 정말이야. 진짜 괜찮아. 좋니? 그래. 다음 곡은 좋니야. 조용히 해. 하늘냥. 자, 게임 환불하러 가보겠습니다. 게임 환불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카라멜 마키아토 팔아요.
얼마라고?
비싸요.
카라멜
마키아토
25,000원이나 해. 카라멜 마키아토
카라멜 마키아토 25,000원이라고?
아니, 비쌀 수밖에 없는 게 설탕이 11,000원이야, 11,000원!
야, 한 대. 야.
갑자기.
몇 자 있어?
뭐지? 애교를 부려서 팔아먹으려고.
아줌마, 그거 갖고 있는 거 다 주쇼.
오!
오! 오!
At least there was to come something beautiful from all this filth.
화장실에서 살라고? 싫어, 나갈 거야. 뭐야? 아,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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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있어, 있어, 있어! <laughs> 어머나예요, 어머나예요, 안 가요, 안 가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내보내주세요. 죄송해요. 너가 자초한 일이다님 1,000원 감사합니다.
안녕,
투스쿤들. 내 이름은 매지컬 늘짱. 트위치의 가장 커
이쁜 매지컬 늘짱.
모두 매지컬 늘짱의 매력에 푹 빠져보라고 찡긋. 받아라 늘짱빈. 다 외웠죠? 다 외웠죠? 네. 이거 어때요님 1,000원 고맙주로 감사합니다. 신의 지하실.
눈 가려! 눈 가려! 눈 가려! 뭐 나온다! 뭐 나온다! 뭐 나온다! 얘들아 가려! 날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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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공포게임 프로듀스 101 당신의 공포게임을 추천하세요.
나왔다. 도네가 나왔다.
그리고 투표하세요. 같은 거임.
그쵸? 후원 나왔다. <laughs> 아, 이응이응님 1,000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후원 나왔다. 뭐 나왔다. 눈 가렸다. 게임을 나중에 같이 하자 했거든? 그랬더니 갑자기 리니지를 하자는 거야. 합방으로, 첫 합방으로 나한테. 그래서 그것 때문에 트수들 욕을 했어. 미친 새끼냐고. 그랬더니 다음에는 겟앰프드를 하재 나한테. 그래서 변자이님하고 다른 분들이 마인크래프트 어떠냐고 했다? 그랬더니 자기는 마크를 싫어한다고 마크를 안 할 거래. 그리고 그 뭐지? 그러면은 그것도 별로면은 롤을 하자 했더니 남을 북미 서버 롤하고 하는 거야. 핑 튀는 게 싫다고. 그래서 오지게 오늘 욕먹고 투수들한테 그래서 막 얘들아 내가 뭐가 문제니 해서 컨텐츠를 했지만 욕만 먹고 끝났어.
일단 디스코드 와봐. 뭐 할지 상의해보자 그럼.
시종으로?
아, 무슨 시족이야. 그냥 통화 걸어.
지가 맨날 전화를 쳐 안 받으니까 시족으로 들어간다 그러지. 에휴 씨. 아, 미친놈들아! 맞아, 나 친구는 있어. 그치? 슬프지 않아. 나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슬프지 않지. 시베리아를 어슬렁, 산기슭을 어슬렁 어슬렁 거리는 시베리아의 호랑이처럼 빠르게 달려가 치킨을 갖고 왔다. 이 치킨으로 말할 것 같자면 술 먹방 할 때 먹다 남은 치킨이다. 그게 아직까지 남아있다니 놀랍다. 더 놀라운 것은 거실에 놔뒀더니 반 이상을 아빠가 먹었던 것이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야!
스트리머들 때문에
야, DJ 저롱 drop the beat!
fuck that shit.
야!
나가지 않으면서 도대체 뭔가를 바라는지 모르겠지만 안 나가면서 도대체 왜 연애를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 Oh my fucking god. 에이. 자꾸 찡찡대. 이상형은 저 멀리 보이지 않는데 눈높이도 안 맞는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에? 자꾸 찡찡거리기만 하고 포기도 못해, 인정도 못해, 시간 여유도 못내. 그러면서 갑자기 만나고 싶다고 찡찡대.
그렇지만 나는 연애를 하고 싶어 하지는 않지. 어텐션님의 소원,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two, 왼손, 왼손. 야! <laughs> 왜 올려? 왜 올리냐고!
아니 미쳤냐고 진짜. 아니.
338 Lapua, armor piercing at 600 meters.
나 줘.
I put it together myself.
나 줘.
Please, use it.
내 거. 늘량이 거.